네, 트림 맞았고요. 그렇게, 맞아. 그렇게 허리 딱 세우면은 트림을 할 수 있어요. 허리 세워주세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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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쭉, 허리 쭉 세우시고, 좋아요. 허리도 세우시고, 손도 올라가고, 좋아요. 이쪽 손도 올라가고, 아이고. 고객님, 일어나세요. 주무시면 안 돼요. 뭐 꺾였는데, 팔이? 뭔데? 뭐가 불편했어? 어이구, 잘했어요. 그치? 트림 나올 것 같으니까 그게 소리 질렀던 거였어? 잘했어. 끝이야? 고객님 정신 차리세요. 아이고, 고객님 정신 차리세요. 이러시면 안 돼요. 가스가 빠져요. 쭈. 방구로도 빠져요. 이게 배가 불편해서 계속 몸이 뻗쳐. 가스 때문에 불편해서 지금. 아이고 아이고. 한 번 더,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 하고 남은 거 먹자. 여기서 멈추면 안 돼. 아니, 고개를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네.
초보분들은 좀 놀라실 수 있어요. 얘가 왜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검붉냐, 어? 왜 이렇게 색깔이 이상하냐 놀라실 수 있는데, <laughs> 사실 피부가 검은 애들은 이런 피부 색깔이 나와요. 네, 어떻게 보면 블루베리에 담갔다 뺀 그런 색깔. 자, 보시면 네, 우리 초록이가 좀 검다는 거. 아빠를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시겠죠? 자, 살이 안 쪘을 때는 엄마 얼굴이 좀 많았는데 살이 점점 찌면서 아빠의 100일 때 얼굴이랑 똑같아지고 있습니다. 네, 아빠의 100일 때 얼굴입니다. 여러분. 네, 어쩔 수 없이 첫 딸은 아빠의 유전자를 빼박한다는 거. 엄마는 지금 오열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어쩌겠습니까? 네? 동의하신다고요?
초록이도 오열한다는데.
좋죠. 너무 좋죠. 아빠 닮으면 너무 좋지. 응? 아빠 닮으면 뭐? 야. 근데 지금 뭐가 안 아프실까요? <laughs> 팔은 또 살 쭉 빼는 거 봐. 어구구. 그거 좀 하지 마세요. 깜짝깜짝 놀라겠어. 한 손으로 씌우기 스킬. 벌린 다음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.